네, 체험 사례입니다. 수서의 임상희 천사님, 불로유 체험입니다.
1년간 복용한 불로유로 리모델링된 제 몸 보고서. 수서에서 임상이 올림. 존경하올 신인님. 지난 1년 동안 불로유를 먹고 나서 좋아진 사례를 올립니다. 저 혼자 이 고마움을 갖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워 공유하는 것이 좋겠다 싶어 글을 올립니다. 1. 불로유를 복용한 후 기본적으로 위가 좋아졌어요. 장 청소도 잘 된 것 같습니다. 위와 장이 튼튼해지니 뱃속이 너무 편합니다. 2. 노화된 눈이 좋아졌습니다. 현재는 돋보기 벗고도 핸드폰 글씨가 다 보입니다. 눈이 좋아질 때까지의 증상은 양파를 깔 때처럼 눈물이 나며 아팠습니다. 한 달 동안 토끼 눈알처럼 눈알이 새빨갛게 되었고 눈곱이 모래알처럼 나오고 눈물이 줄줄 났습니다.
저거는 백내장 증상입니다.
꿈에서 신인님 강의
지금 저분이 이야기하는 거는 백내장 증상이에요. 저거는 불로유를 먹으면 저게 딱 한 달 만에 다 없어져요. 싹 없어져요. 저게 당뇨 전조증입니다. 저게 저 여자가 당뇨가 오고 있다는 증거야. 근데 불로유를 쭉 먹으니까 저 눈 아픈 것이 싹 없어져 버려요. 한 달 먹으면. 알았죠? 저게 얼마나 눈이 좋아졌으면 저렇게 했어요. 요 눈이 빨갛고 토끼 눈 같죠? 이거는 약으로 안 됩니다. 저거는 불로유를 먹으면은 어느 순간에 눈이 따가운 게 없어지고 빛을 보면은 막 이 형광등 밑에 눈을 잘 못 떠, 샹들리에 밑에서. 저게 그래요. 저게 백내장이 오는 초기 증상이야. 근데 저분이 막 이런 데서 눈물이 나서서 양파 껍질 까는 것처럼. 그러다가 갑자기 불로유를 어느 날 먹다 보니까 그게 없어져 버려요, 송두리째. 그다음부터는 재발이 전혀 없어요. 그러면서 시력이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야. 아, 내가 이 사람 이야기 내가 지금 처음 듣는데 그런 증상은 내가 다 알겠죠? 하도 많이 내가 들었으니까. 똑같네.
새빨갛게 되었고 눈곱이 모래알처럼 나오고 눈물이 줄줄 났습니다. 꿈에서 신인님 강의하는 모습이 보였고 신인님께서 제 몸을 샤워기로 깨끗이 씻어주었습니다. 아침에 깨어보니 핸드폰 글씨가 다 보여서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3. 10년 전 사고 났던 갈비뼈 9번, 10번, 11번이 좋아졌습니다. 불로유를 복용하니 명현 반응이 나타나 그곳의 통증이 더 심하게 아팠습니다. 계속 불로유를 복용했더니 지금은 통증이 완전히 가라앉았습니다.
4. 물혹이 나았습니다. 몇 년 전 산부인과에서 의사 선생님이 물혹이 있으니 수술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수술은 하지 않고 불로유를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양의 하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직감적으로 불로유를 먹어서 나타나는 명현 반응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죽은 피가 초콜릿처럼 덩어리가 10일 정도 나오더니 3일은 정상적인 붉은색으로 나왔습니다. 물론 병원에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 후 하혈도 사라지고 몸이 개운하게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산부인과에 가서 검사를 해보았더니 물혹도 사라지고 모두가 정상이라고 합니다. 5. 몸의 독소가 다 빠졌습니다. 불로유 복용 중에 감기 몸살 증상이 계속되면서 2달 정도 몸이 심하게 아팠는데 몸에 나쁜 독소가 다 빠져나오고부터는 온몸이 날아갈 듯이 가뿐합니다. 6. 염색 알러지가 다 나았습니다. 저는 염색 알러지 때문에 늘 고생을 하였습니다. 불로유 복용 후 이 고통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존경하올 신인님, 산성체질에 다 망가진 이 몸둥아리를 리모델링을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우리 불로유 애호가님들에게 명현 반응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제가 불로유 복용 후 하혈을 하고 명현 반응을 하고 있을 때 경북 구미에 있는 제 아는 언니도 불로유를 복용하고 똑같은 증상의 하혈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하혈 증상이 명현 반응, 호전 반응이라는 것을 즉각 알아차리고 병원 신세를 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구미에 사는 그 언니는 대구 경북대학교 응급실에 실려가서 MRI, CT, 조직검사 등등 온갖 검사를 하고 난리를 쳤습니다. 결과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났는데 돈만 400만 원을 날렸다고 합니다. 불로유를 복용하는 분들은 꼭 주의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즉, 불로유를 복용하면 평소 혹은 과거에 아팠던 부위가 더욱 아파오는 명현 반응이 반드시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런 증상이 생기거들랑 이 현상은 명현 반응, 호전 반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명현 반응은 병이 낫기 위해 생기는 호전 반응을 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부산의 서민경 전사님, 신인님 말씀 권능 체험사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해운대에 사는 사람입니다. 2024년 1월 2일 대상포진이 눈 쪽으로 왔습니다. 병원에 가서 주사 맞고 집에 와 밤에 소변 보러 일어나 거울을 보니 한쪽 눈 부위 이마 쪽으로 이상하게 내 얼굴이 괴물같이 변해 있었습니다. 밤 2시 반경 하늘궁 신인님 생각이 갑자기 나서 신인님을 뵙게 되면 대상포진이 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급한 맘에 백선우님 찾아 문자 드리니 1월 3일 낮 2시경 신인님과 두 차례 통화를 바로 시켜주셔서 신인님께서 대상포진 없어져라, 머리로 퍼지지 마라는 그 말씀 듣고 시간이 지나 슬슬 대상포진으로 왼쪽 눈이 붙어서 안 떨어졌는데 통화 후 기적 같은 신기함을 느꼈습니다. 신인님과 통화 후 기적같이 거짓말처럼 기적을 주신 신인님께 감사, 감사하옵니다. 어려운 사람들에게 따뜻한 손을 내밀어 주시는 신인님 사랑합니다. 그날 1월 3일 오후 4시쯤 병원에 갔습니다. 내과 쌤께서 무슨 이렇게 빨리 낫는가? 포진은 엄청 오래 가는 거라 병원 입원해야 될 정도로 눈이 부었었는데 내과 의사 쌤께서 깜짝 놀라시고 다시 안과로 갔지요. 안과 쌤도 헐, 이렇게 빨리 낫는지 안과 의사 쌤도 놀라 물어보더군요. 참 궁금하다고. 2시간 전 하늘궁 신인님께서 전화 통화로 대상포진 싹 나아라, 머리 신경으로 퍼지지 마라 해주신 후 급속도로 거짓말같이 퉁퉁 부은 붓기가 빠지더라고 하니 깜짝 놀라 하늘궁에 저들도 한번 가봐야겠다. 안과 의사쌤, 내과 의사쌤, 피부과 의사쌤 세 분께서 하늘궁 신인님 찾아가 보겠다 하셨습니다. 한 건물, 내과, 안과, 피부과, 약국 약사님까지요. 진짜이네 하시며 대상포진 이리 쉽게 기적으로 낫게 해주신다니 의사들 하늘궁 신인님 꼭 찾아가 본다고 의사들이 말씀합니다. 신인님, 괴물같이 퉁퉁 부은 얼굴 흉터 없이 깨끗하게 낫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선우님, 신속하게 신인님께 통화시켜 주셔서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저런 통화는 뭐 전화가 아무리 와도 괜찮아요. 그리고 내가 말로 하면은 미국에 있는 사람이든 달나라에 있는 사람이든 뭐 그거는 신속히 진행이 돼. 그러니까 내가 통화를 하면은 백궁에서는 그 사람 인적부를 전부 다 봐요. 그 사람 범죄 기록 뭐 다 보겠죠? 전부 다 봅니다. 보고 바로 그게 시간이, 여기서는 시간이 있지만 거기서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빠른 거예요. 모든 거 파악하는 게 0초 이내에 다 파악이 돼. <clears throat> 딱 파악해가지고 내가 여러분한테 축복을 주면은 1초 이내에 여러분 부동산이고 집이고 수만 가지가 축복이 들어가 버려, 에너지 들어가죠? 그거와 똑같아요. 그 애가 그 사람이 지금 위급하다. 저 사람 눈으로 대상포진이 들어가면 안 된다. 내가 명령을 딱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게 <laughs> 백궁에서는 내 명령을 그대로 이행해야 돼.
빠르죠? 그게 상당히 위급한 거니까. 웬만하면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그죠? 되는데 아주 좀 급해서 내가 그냥 급히 SOS를 탁 치니까 번개같이 났죠? 그게 눈 주변에 대상포진이 가면 위험해요. 까다하면 100% 실명하는 거야. 또 대상포진이 뇌에 들어가면 뇌가 부풀어 오를 거 아니에요. 큰일 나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 몸은 대상포진이라는 그 균이 대부분의 인간 몸에는 다 있어요. 90% 이상 있는데 그게 몸에 돌아다니고 있어 지금. 돌아다니다가 이 사람이 면역이 좀 떨어질 때 발병을 하는 거야. 발병을 해요. 주로 늙어야 발병하죠. 근데 늙을 때까지는 잠복해서 숨어 있어요. 숨어 있다가 갑자기 눈 아래 나타나는 수가 있어. 그러면 장님이 돼요. 눈이 녹아버려. 근데 그건 빨리 내가 에너지를 좀 특수하게 보내버려. 알겠죠? 그런 거 있을 때는 나한테 전화를 하면 돼. 알겠죠? 내가 전화가 안 되면 뭐 백순한테 해도 되고, 그럼 연결이 돼. 그럼 내가 전화를 탁 해줘요. 알았죠? 이런 세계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 말을 직접 들어보면 알잖아. 에? 그래요.